어, 근데 이번에 그 나토가 뭐 일본에 뭐 거기에 제일 앞장선다라는 거죠.
와.
지금 저희는 네, 환전했고 이제
안녕. 환전했어요. 어? 야, 씨유 한 칸 더 가야 돼.
어? 어?
어. 아, 밥을 여기서 먹고 싶지만 오늘은 그냥 잘 수 있는
모르겠어. 아, 아, 티, 티. 그냥 대충. 아니, 아무튼 가면은 아, 됐고 좀 이따 말해줄게. 마지막 한시. 저는 지금 어디 가냐면 지금
흡연실이야.
지금 저는 싱가포르 가고 있어요.
흡연실.
지금 쌩얼이어가지고 양해 부탁드려요.
잘 찍고 있어. 감성은 개나 준 거너?
따다따다따다따. 착륙 좀 하지. <laughs> 착륙 좀 제발 제발 착륙 좀 해주세요.
마지막 만찬 한 번만요. 착륙이랑 내 두 가지 소원이 있어.
여섯 시간 해봐야
착륙과 내 마지막 만찬. 어?
흡연이잖아.
아니야, 아니야.
불알할까?
아, 뭐야, 네 손 왜 이렇게 촉촉해, 씨발?
양심이 없네.
더러워.
네가 방금 뭐 튀겼어.
뭘 튀겨, 씨발.
네가 말하면서 튀겼다고.
뭐래, 네가 니냐?
네 전담 뺏김. 빨리 심정을 드러내.
뭘 뺏겨, 씨발. 심정? 좆같다고. 왜 나만, 나한테만 그러는데, 씨발 새끼야.
<laughs>
<laughs> 왜 나한테만 지랄인데. 나 엘비에스 안 핀 죄야? 죄냐고.
여기는 싱가포르 맥도날드.
Six numbers.
아, six number?
Yeah.
Oh, this is?
You read that. Oh yeah, yeah, yeah.
This is four eight eight zero.
I think. Oh, Laguna Golf Green. Okay.
Ah, yeah, yeah, hotel.
Are you going to stay there?
Ah, three days.
Oh, why you book there?
Too short.
Nothing.
문이 왜 이렇게 닫히노? 했어? 이거 했어?
이거 하는 거 아닌 듯? 아닌가?
맞아.
아이, 더블 클릭, 씨. 두지타니 라구나.
두지타니 시 싱가포르의
아니, 담배 냄새 지리는데?
두지타니 라구나라는 호텔을 왔는데 담배 냄새가 와 여기 오백 오백.
이래도 no smoking이라고?
드드드드드드. 진짜 아니었냐고 개새.
아, 근데 이런 데 공짜 아니잖아 원래.
아 그런데 레알 여기 뭔가 파라다이스 같아.
Twin bed로 했고요. 두지타나 라구라는 이런 호텔입니다. 민 초민 뭐라고 했지 아까?
미스 민희초.
아니 아까 뭐라 했지? 민주 민유?
조민유.
<laughs> 아니 체크해야는데 조민유? 이래가지고 yes.
조민유. 민유짱.
아 야! 나 이거 약간 볼 거야.
야, 야경이 없어.
진짜?
어.
뭐야? 지금 조식 먹으러 갈 거야. 어머 나 드라이기 해가지고. 아, 나도 씨발. 금발 여성과 데이트. 우와 이쁘다. 와, 내 세상 아니야? <laughs> 어, 어이없어.
뭐라고? 소금 있는 거.
자, 저희의
그냥 버터맛 아니야 이거?
버터밥.
근데 생각해보면 진짜 먹을 거 없어.
여기.
지나가 버렸어.
와, 저건가 설마?
아, 존나 덥다. 와.
유니버스다. 망했다. 유니버스.
너무 예쁘지 않아 진짜?
와우.
너무 예쁘다.
와, 진짜 예쁘다.
미쳤어.
저희는 지금
저희 지금 기념품 샵에 <laughs>
어쩔 티비 기념품샵에 머리띠 사러 왔어요.
기념품 샵에 이제 들어갈 거예요. 너무 더워.
아, 시원해.
와, 진짜 시원해.
아, 아.
<gasps> 헤븐 헤븐. 근데 머리띠가 아니야? 슈렉 고양이?
난 뭐가 뭔지 모르겠네. 나 안 봐서. 뭐야.
아, 존나 귀여운.
롯데월드 마냥 이쁜 것들이 없잖아.
약간 다들 이런 거 하더라. 이 세서미.
연병 또 싫어. 지금 헬로키티를 갑자기 발견했는데.
어? 키티 머리띠 있는 거임? 헉, 헐. 차라리 키티를 살까? 어머 어머, 부시는 줄? 깜짝이야.
이거 우리 아빠가 옛날에 나 제주도 갔을 때 헬로키티 카페에서 아빠가 서프라이즈로 티 두 개 사줬었는데 티 두 개 십만 원이었다?
에?
존나 비싸네.
가둬놓을 거면서 왜 또 그렇게 하시나요?
조용히 하세요. 네, 뭐가?
뭐야? 아니 존나 촌스러워. 뭐야 이거? 에바야. 존나 마스크걸 같음.
어, 뭔데? 어때요?
괜찮네. 너 생각은 어때?
이게 더 예쁘다.
진짜?
너는?
난 빨간색.
그래?
빨파.
머리색이랑 잘 어울린다고 미니언을 산다네.
어때, 어때?
<laughs> 어, 잘 어울린다, 야. <laughs>
아, 이거랑 와.
네. 다시 빼봐. 그 두 개 다 사, 그렇게. 미니언과 헬로키티.
지금 이제 미니랑 사, 미연, 씨발.
미니? 에바야, 짜증나.
미니언이랑 사진 찍기 위해 줄을 설까 말까.
사야지, 니 이거 샀는데.
아.
시작. <laughs> 어, 눈깔 움직이는데?
그냥 아니, 너를 찍어줘야 되는데 다들 너를 뒤로 가.
Let's go. One by one, is it?
나는 디자인
Ready, let's go.
사진을 찍으러
Lights, camera, action. Lights, camera, action.
아, one more.
걔 누군데?
몰라. 귀여워.
지금 싱가포르는 삼십일 도.
이렇게 더운 날 롱부츠를 신고 긴팔을 입은 두 명.
농구축하지. 저 샌들 신었거든요.
그래도 여기 와서 하나라도 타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제일 그나마 재밌는 롤러코스터를 타러 갑니다.
롤러코스터. 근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미치겠어요, 지금.
너무 많...
속눈썹 날아갈 것 같긴 하다.
아, 안 가졌는데 어떡하지?
나도.
진짜 어떡하지?
피의 삶은 정말 힘들다, 확실히. 그래서 롤러코스터는 어떻게 가야 돼?
많이 화났나 봐요.
아, 막 진짜 우는데 왜 쳐다보냐고. 나 울 거야. 또 쳐다볼 거야? 또 쳐다보는 중. 땀 범벅인 거 보이나? 근데 여기 일본인이 왜 이렇게 많노? 남자들이 다 일본인이야. 유키야.
불만 있어? 에?
나 어딜 가나 이제 언어 담당임.
앞니가 여, 영어 실력이 어, 벌써 나왔어.
Thank you so much.
이거 바꿔보냐?
지금 진짜 제가 지금 어이가 없는데 이제는 <laughs> 종이 빨대인 건 이해를 하겠어요. 종이 빨대거든요? 이, 이해해요. 숟가락까지 이래야 돼요? 왜요? 숟가락 플라스틱 할 수 없어요? 할 수 없으면 그냥 쇠 숟가락 하면 닦기 시... 아, 아 그럼 뭐 이거 왜 닦아? 그래서 왜 닦아? 나 진짜 이렇게 모든 걸 다 그냥 모든 걸 그냥 다 종이로 만들지 그래.
그러니까 종이 그릇 하라니까?
그냥 종이 그릇하고 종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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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때기하고 종이 종이 책상하고 종이 종이 의자하고.
와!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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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볼래 씨. 다리에 화상 입음. 팬더가 있다는 제보를 받았는데요.
어디가?
어디가 뛰어서 <laughs> 저기 뛰어가. 어디 바쁜가? <laughs> 아니 존나 웃기다.
바쁘대 확실히. 야, 쟤네 바빠 지금.
어디가?
어, 주라기 파크도 갈까?
아 존나 웃겨. 갑자기 존나 뭐야?
볼거리가 많아.
Running and running, running and running, running and go. Everybody, everybody, let's get into it. Get stupid, get started, get started, yeah. Let's get it started in here. Let's get it. I will love you forever and ever. I love you. Together, together, together. Back in your heart. Oh, now that I was right. Now I see you in I want you back. Yes, I do now. I want you back. Ooh, baby. I want you back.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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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I want you back.
존나 웃겨.
That was so good, you guys. Yeah. Alright, ready? Lights, camera, action. Lights, camera, action.
수영장. 나 죽어. Super shy, super shy, super shy. 너무 어두워.
아까 슬라이드 했어. 엎드려서.
해봐 지금.
근데?
<laughs> 이게 무슨 슬라이드야. 네가 가는 거지.
밑으로도 내려와 볼까 하나.
여길로 와. 여기가 각도야.
꺼져 윤학개년아. 대한민국 왜 여성 싫으십니까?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 저 뒤에 저희는 아직 화장 중이고 저는 머리에 뭐라 하지 이거?
바라는 맘을.
제가 원래 웨이브를 하려 했는데 여기가 너무너무 더워가지고 고데기가 다 풀리더라고요. 어제 박다연이 웨이브를 너무 심하게 해가지고 제가 왜 이렇게 심하게 했냐고 할 정도였는데 그게 생머리를 변하더라고요. 저도 근데 오늘, 오늘 더 덥거든요. 소용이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여기다가 이렇게 이거 오일만 발라주고 나갈 거예요!
아, 존나 아파.
나비 목걸이 예쁘죠? 저희 지금 어디 가지? 밥 먹으러 가.
마리나 베이 샌즈.
밥 먹, 마이나, 마, 아이씨, 너가 해.
마리나 베이 샌즈 쇼핑몰 가서 밥 먹을 거예요.
밥 먹을 거예요.
맛집 찾.
어, 어, 티, 티.
오늘 저는 hot girl이에요.
이 아이는 발레걸.
뭐라는 거야, 자꾸.
저는
미국녀, 미국녀라니까 자꾸 너.
내가 더 미군녀 같은데 그렇게 따지면?
아니, 넌 cowgirl.
진짜 너무 덥다 진짜. 아, 진짜 미쳤다. 와, 나 다시 지금 나온 지 일 초 됐는데 다시 들어가.
아무래도 여기
깜짝이야, 사람인 줄. 와, 사람인 줄 알았네.
깜짝이야, 나 사람인 줄 알고 물어볼라 했잖아.
씨발 진짜. <laughs>
미하이가 뭐야?
진심 짜증나요.
왜 나타나?
야, 담배가 만 육천 원 실화냐? 야, 갖다 버려 그냥. 배고프다고요. 인데 마리 뭐라고? 마리베나 샌즈? 마리나베리 마리나베리 샌즈인데 거기 안에 있는 백화점에서 음식을 먹고 있는데 한식이 먹고 싶어. 떡볶이, 아니 제 눈에는 제일 맛있어 보이는 게 떡볶이밖에 없어가지고 떡볶이 시켰는데 그냥 보통의 떡볶이 맛. 한국 보통 떡볶이 맛. 얘는 마라탕.
누나 김치가 먹고 싶어.
나는 고기가 먹고 싶어.
아니면 삼겹살에.
서 있었는데 인도 I love 싱가포르 티 입은 사람이 제 얼굴 뚫리도록 진짜 앞에서 이러고 쳐다봐가지고 하, 씨. 합리적인 또 뭐라고?
근데 여기 냄새가 날 이끄는데 어떡해.
사요 언니.
살까요 말까요?
사요.
어, 뒤에 잘생긴 오빠들.
야. 아니 택시 기다리는데 미치겠네. 여기 포장마차 거리래요. 아니 갑자기 택시 타고 가는데 한송이다 이 지랄 하는 거예요 얘가. 그래서 보니까 아 씨, 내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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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랬는데 여기.
여기!
아 나 진짜 장난까냐?
무슨 모델이야?
아,
뉴이 뭔데 언니? 아, 막 카레 냄새나.
아 마라탕 냄새 나는데?
밀크티 이따 먹어야 돼.
헤어질게 아랍에 왔어요, 갑자기. 아,
내가 그거 같아. 아랍반 도시가.
아, 아랍, 아, 도시 안에 있는 아랍이랄까? 아이고. 이게 아랍의 감성인가? 아랍이에요, 저 지금. 차이나타운인가?
어, 차이나타운 동인천에 있다고.
진심?
야. 눈빛만 봐도 알면서. 아, 아. 더워서.
신기하네. 여기
아, 진짜 너무 더워. 역시 피의 삶. 잘못 찾아왔다. 여기는 관광지가 아니고 그냥 집이었다. 예쁜 집. 예쁜 집 보여줄까? 그냥 이래. 그리고 여기 사람들은 왜 자꾸 쳐다볼까? 나를. 나가 아니고 그냥 나를 쳐다본다기보다는 뭔가 그냥 다 쳐다봐 자꾸. 기분 안 좋아. 저 뭔가 어 그니까 나 지금 다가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
올라가면 안 될 것 같지? 아니, 존나 무섭다니까요, 여기.
집을 마음대로 찍어도 되는 건가?
알바세요?
인스타 스토리가 만들어지는 과정
입니다.
하고 위치를 선택해줍니다. 여기는 오차라드 싱가포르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짜잔.
짜자잔.
이러고 올려줘요. 끝. 쉽죠?
완료.
얘 이름 뭐더라?
랄랄루!
어.
존나 싫어해, 내가. 랄랄루.
어, 이 새끼 무서운 새끼잖아.
존나 무서워.
이 새끼 밤에 보면 진짜 개무서울걸?
랄랄루 이거잖아.
랄랄루. 근데 이거 냄새가.
니 냄새나.
이거 진짜 찐 집인가? 랄랄루인데 결혼 신청 한번 해보겠습니다. 멜리시리카르키? 멜리콥슬라둔.
아씨, 도망쳐.
진짜 이따 상황에서 해야지. 유튜브 각
뿌연 필터 이거 감성.
이거 하나 너 찍었어?
헐. 이거 누가 이거 왜 보냈어?
잘 찍었지? 나 혼자 브이로그 찍은 거야, 너.
아니, 뿌연 필터.
분량까지 챙겨주잖아.
어!
아, 좀 잘 찍은 듯.
그러게. 우와, 헐, 헐. 아, 왜 근데 우리 뿌옇게.
나 이거, 나 이거 셀카도 잘 찍었어.
그러니까 지금 뿌연 필터 감성 있잖아요.
자, 아까는 후면을 찍을 때, 아, 지금 입술이 약간 침 받쳐서, 침 묻혀서 그런데, 이 케이스가 있어서 좀 비집고 들어가야 되는데, 약간 진짜 완전 일 초 이렇게 하고, 여기도 아니 뽀뽀도 안 해.
알려주세요. 강의. 음. 아, 뽀뽀.
그냥 밑입술 살짝.
<laughs> 아, 진짜 너무 크게 웃었어. 아니, 그냥 벌금인데?
그러니까 왜 이렇게 크게 웃어. 그 다음에 윗입술 이렇게 그냥 도장 찍듯이 약간 뽀뽀하면 그냥 터프하게 느낌.
그러면은 카메라를 확인해 보시죠.
Excuse me. Excuse me. 음, 내 말 못 들었노? 내가 이렇게 뭐 내가 뭐 수동으로 한 게 아니야. 내가 수동으로 했겠냐?
적, 적당히 뉴진스스러워야지. 이게 뭐야.
뭐라는 거야.
장난감이야. 야, 한 가닥으로 충분한데 이게 몇 가닥이야 도대체.
개소리야. 그 이거 존나 억까야 지금.
몇 가닥이야.
야, 그 감성 있다 지금.
야, 눈, 눈깔이 안 보여.
감성이야 그게.
이게 뭔 감성이야. 나 진짜 어이가 없어서 진짜.
감성이야. Excuse me. 야, 뒤질래? 하면 못 먹잖아 계속.
아니, 됐고. 그러니까 나는 당연히 너보다 더 많이 먹고 맨날 항상 배고픈 사람인데 나는 하나도 배고프다 안 해. 네가 자꾸 먼저 배고프다고 하잖아.
아, 네, thank you. 갑자기 내가 나.
진짜 이상하다니까 너. 카페에서 카레 시키는 애는 처음 봐. 와, 진짜 맛없어 보이는데?
아, 진짜.
인도 카레 냄새 나는데?
또 씨발 또 돈 버렸다 지금.
너 여기서 돈 벌리려고 한다?
아, 존나 맛없겠다.
<laughs> 너 노래가
쓰, 돈 주고 음수 먹는 기분으로.
<laughs> 와, 먹어볼게요.
만 사천 원짜리 쓰레기.
한번 바크다연이 먹어보라 해가지고. 아, 나 둘 다 스프 진짜 싫어하는데 근데 원래도 스프 싫어해가지고.
아, 나 이 스프를 먹자는 게 아닌데.
제가 이 겉옷을 입고 왔는데 벗었어요. 너무 더워. 야, 오렌지 주스가 제일 맛있어. 아는 어때?
아, 괜찮아. 나는 실패할 수가 없어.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Friday. Seven days a week, every hour, every minute.
바다예요. 아, 아, 개빡치네.
맛있니? 야, 맛있냐고. 뭐야, 물 맞아서 고데기 다 풀렸어.
뒤져라. 다 뒤져, 다 뒤져.
구경하면서 걸어가면 순삭 순삭.
어, 이쁘다. 꼭 계세요.
오.
잠깐 뒤에 누구야?
엥? 출연하지 마. 너, 너가 뭔데? 저희 지금 어라이안 공원에 왔는데요. 사람이 진짜.
다 뒤지던가 해, 그냥.
그리고 사진 찍는데 자꾸 누가 봐도 사진 찍고 있잖아.
칼부림 해야겠다.
등으로 밀어. 이렇게 하면서 찍어 무슨.
아니, 아 그렇게 아니라 일단 지들 막 단체사끼리 해요.
<laughs> 아니 아까 니 가렸어.
이게 뭐 하자는 거야? 나랑 같이 찍고, 나 같이 찍고 싶다는 거임?
아니 아까 니 가렸다고. 있잖아. 그러면 여기 있었잖아 아까. 그러면서 존나 웃긴 게 뭔지 알아? 또 존나 내가 쳐서 이렇게 치니까 내가 쳐다보자 그러면 쏘리 이지랄.
아, 죽여버릴 아, 여러분 진짜 예쁘긴 해요.
영혼이 존나 없어. 예쁘다. 야 여기야.
지렸어.
여기. 아 여기 바게트 샵도 있는데.
그걸 빵빵대는.
뭐 자꾸 다 먹어야 돼 여기는. 물 그리고 사자한테 물 맞았어요. 너무. 하... 수영장 가거나 아우 씨발 비켜주질 않으니까 내가 좀 아 이래도 이것도 싫다고.
어머머.
내가 지금 안 보이나고 나 사람 아니나고.
자, 여친 짤.
나 손이 존나. 근데 종류가 너무 많아. 씨발 일주까지가
자, 이게 무슨 바착 뭐라고?
반짝카페.
바착 커피를 선물로 샀어요. 이건 제 거고, 이건 엄마 거고, 이건 누구 거?
이거는 뭐 둘 다 같이 먹으라고.
가족 거? 죽겠다 진짜. 너 안 찍었어? 안 찍고 있니?
어?
여기도 이뻐.
어디?
어, 야사도 좋고. 뭐?
근데 내가 씨발 그 있지 처음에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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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했단 말이야 씨발. 근데 그거 야야야잖아. 근데 없는 줄 알고 씨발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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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는데 hello 이지랄 해가지고 야 만약 한국어로 따지면 어떤 사람 야야야 이런 다음에 어? 하는 거잖아. 지금 너무 놀래가지고 hello에서 차분하게 hello 이래서 hello 당황하지 않은 척.
아! 네. 불러도 씨발 hey hey hey야?
갑자기 그거 따라하고 싶어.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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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ee that I see so rising up up.
I ever took one lady. I asked her, huh? Got tea where this airline?
아, 아.
Ah, I don't know fly to where. <laughs> I never ask her. It, it's quite.
아, 굳이 이런 길로 가는 이유.
몇 층이었지?
알로 알로 해주세요.
알로, 알로, baby, baby, baby,
저희가 왜 신났냐면 벗어나려고 인도 아니 맥도날드에서 햄버거를 시켰는데 <laughs> 햄버거를 시켰는데 거기마저도 인도 맛이
왜 저래? 여기 있더니 한국말도 못하네? 와, 진짜 토 나오는 이게 뭐야?
그 햄버거마저도 벗어나려고 먹은 햄버거마저도 <laughs> 인도 맛이.
무슨 내가 무슨 버거를 시킨 거지? 왜 그래? 아까부터 정신 못 차리네. 잠을 못 자서 그래. 잠 좀 자.
한국 음식점에 있는 햄버거집을 왔는데도 인도 카레 맛이 나? 너는?
여긴 상하이가 없잖아.
너는 어떻게 그래?
아니 약간 뭔가 상하이처럼 생겼었다고 씨발.
아, 너는 어떻게 그래? 아니, 너는 어떻게 그래?
칠리 소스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토 나오는 소스인 줄 몰랐지.
아, 존나 웃기다 생각하시고.
몇 번을 생각하는 거야?
카페 계속 인도 맛이 나는데 카페에서도 안 그럴 것 같은 카페에서도 인도 카레 맛이 나는데 <laughs> 그래서 <laughs> 믿을 건 없다 하고 한국에 있는 맥도날드 체인점을 왔는데도 인도 맛이.
아, 한 번도 말을 안 끝내 너. 계속 인도, 인도, 인도. 인도 앵무새.
음,
그때 먹은 거랑 똑같은 거 먹어야지? 하고 갑자기 끌린 거야, 저게. 매워 보이길래. 아, 늦게 한데 잘 됐다. 매운 거 먹어야지. 알고 보니 매운 것도 아니야.
진짜.